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루시예요. 자, 일주일 만에 제가 오늘 또 영상 찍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이제 정말 여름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슬슬 휴가 계획도 짜야 하고 그렇잖아요. 그죠? 이제 더워져서 물놀이도 좀 가야 할 것 같고 에어컨도 좀 틀어야 될 것 같고 그런 날씨인데 저는 지금 더운데 <laughs> 이거 영상 찍느라고 에어컨 소리 들어갈까봐 에어컨도 지금 못 켜고 지금 문도 꼭꼭 닫고 <laughs> 영상 찍는 중이에요. 자, 오랜만에 활기차게 제가 돌아와서 저도 기분 좋고 오늘은 좀 기분 좋게 영상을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우리가 요거 I am a dinosaur 그 꼬마 판다 나나 28권이고요. 이제 28권 하고 우리 다음 주 29권, 39권 하면 책이 끝나네요. 그죠? 자, 나는 공룡이에요 라는 내용인데요. 아이들이 공룡 정말 좋아하잖아요. 그죠? 저희 아이도 지금 7살이고 아들이라서 그런지 공룡을 아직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뭐 영어를 알려준다거나 아니면 책을 읽히거나 할 때도 이제 엄마가 집에서 아이한테 만약에 해주고 싶으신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영어 책을 읽어준다거나 영어 영상을 들려주고 싶다거나 아니면 우리 아이는 책을 잘 안 읽지만 나는 좀 책을 읽히고 싶어 할 때 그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로 다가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저도 이것저것 많이 해봤지만 아이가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걸 이렇게 주면서 이거 공룡책이야. 이거 영어지만 공룡으로 된 책이야. 아니면 뭐 영어로 말하지만 공룡으로 된 장난감이야. 이렇게 뭐 접근을 하시는 게 아이들한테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공룡도 오늘 아이들이 정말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나나도 함께 왔는데요. 지난주에는 제가 나나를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안녕. 자, 우리 나나도 오랜만에 인사하러 왔어요. 우리 나나는 이제 여름인데 옷이 좀 더울 것 같아요. 그죠? 저처럼 좀 시원하게 <laughs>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안녕 안녕. 오늘도 우리 나나랑 선생님이랑 같이 재밌게 영어 공부해 보도록 해요.
일단 나나랑 같이 짠! 우리 같이 책을 읽어볼게요. 첫 번째 페이지 보시면 나나가 지금 나비 날개를 달고 있어요. 제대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나비 날개를 달고 있죠. 그러면서
Fly, fly! I am a butterfly.
Fly, fly, I am a butterfly. 날아요, 날아요. 나는 나비예요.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엄마가
Oh, what a beautiful baby butterfly.
우와, 너무 예쁜 아기 나비구나 하고 엄마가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What a 하면은 감탄문 표현인 거 아시죠? 앞에 what이 뭐 What is this? 이거 뭐예요? 할 때 그 의문사로 사용된 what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문장의 감탄, 와 하는 표현이에요. What a 감탄문을 만드는 거예요. What a beautiful baby butterfly. 너무 예쁜 아기 나비로구나 하고 엄마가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자, 두 번째 장면 보시면 이번에는 나나가 뭐라고 있어요? 기어가고 있어요. 방바닥을 기어가고 있는 거 보시죠? 뭘 흉내내고 있는 걸까요? 자, 우리 나나가 뭘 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해요.
Crawl, crawl! I am a turtle.
Crawl, crawl, I am a turtle. 이번에는 나나가 뭐래요? 자기가 거북이래요. 거북이는 어떻게 가요? 엉금엉금 기어갔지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 나나가 방바닥을 이렇게 거북이처럼 엉금엉금 기어가는 장면이었어요. 자, crawl 하면은 기다라는 뜻이거든요. 기어요, 기어요, 나는 거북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엄마가
Oh, what a slow baby turtle.
What a slow baby turtle. 자, turtle, turtle은 거북이라는 뜻이고요. 발음하실 때 turtle 이렇게 트, 트 소리 내서 발음하셔도 괜찮지만 미국식 발음으로 조금 T 발음을 세게 발음하지 않아요. 그래서 약하게 turtle 하고 발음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What a slow baby turtle. 와, 느린 아기 거북이로구나 하고 엄마가 또 얘기를 해주시네요. 자, 짠! 이번에는 나나가 뭘로 변신했어요? 어? 여기 그림 보여요? 여기 나나가 토끼 머리띠를 쓰고 있네요. 나나가 이번에는 토끼로 변신을 했어요. 토끼는 영어로 뭐예요? Rabbit. 그렇죠. 토끼는 rabbit. 토끼가 어떻게 뛰어요? 깡총깡총 뛰잖아요. 토끼가 깡총깡총 뛰는 거 hop이에요. Hop, hop. 자, 우리 나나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Hop, hop. I am a rabbit.
Hop, hop, I am a rabbit. 자, 토끼 머리띠를 쓰고 hop, hop 이렇게 뛰는 거예요. I am a rabbit. 나는 토끼예요. 하고 얘기를 하니까
Oh, please don't hop, baby rabbit.
자, 엄마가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Oh, no. 보통 엄마들이 집에 계시면 이렇게 얘기하죠. 자, 열심히 뛰어 라고 얘기하시는 엄마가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어요. 자, 역시나 우리 나나 엄마도 뛰지 말래요. Please don't. 자, please는 부탁하는 거고요. 제발 don't는 하지 마 라는 뜻이에요. 하지 마. Hop, 뛰지 마. Don't hop 하면 뛰지 마라는 뜻이에요. 그냥 뛰라는 거는 hop 하시면 되고요. 하지 마 할 때는 앞에 don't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don't hop. 뛰지 마, baby rabbit. 아기 토끼야, 제발 뛰지 마. 자, 엄마가 토끼야 좀 뛰지 마렴 하고 얘기했더니 이번에는 나나가 우와, 뭘로 변장을 했어요? 공룡으로 변장을 했어요. 우와, 엄청 무서워 보여요? <laughs> 귀여운 것 같은데. 자, 우리 아기 공룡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Thump, thump. I am a dinosaur.
자, thump 하면 쿵, 쿵 하는 거예요. 공룡이 어떻게 걸어요? 쿵, 몸집이 크니까 쿵 하고 걷죠. 그거를 나나가 흉내를 내는 거거든요. Thump, thump, I am a dinosaur. Dinosaur는 공룡이라는 거 아이들이 많이 알아요. 그죠? 그래도 여기에 지금 책에 나오는 앞에 언급됐던 동물들도 한번 엄마랑 같이 이렇게 아기랑 같이 얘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나나가 공룡으로 변신하니까 이번엔 엄마가
Oh, please don't make a loud noise, Mr. Dinosaur.
자, 엄마가 이번에도 큰 소리 내지 마. Oh, please don't make. Make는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A loud noise. Loud 하면 큰, noise 하면 소음이에요. 큰 소리 내지 마. Mr. Dinosaur. 공룡씨 제발 큰 소리 내지 마. 저 엄마가 왜 자꾸 뛰지도 마. 큰 소리도 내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자, 나나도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Why not, mommy? 왜요, 엄마? 하고 물어보니까 엄마가 뭐라고 말씀해 주세요?
The man downstairs may come up.
자, 이거 집에서 엄마가 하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The man, 남자가, 이때는 남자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는 사람, 어디에 사는 사람? Downstairs, downstairs 하면 아래층, 아래층에 사는 사람이 may come up, 올라올지도 몰라. 네가 그렇게 쿵쿵 뛰면 아래층에 사시는 분이 올라올지도 몰라. 이런 뜻이거든요. 이 표현 엄청 많이 사용하실 수 있잖아요. 우리 아이랑 늘상 있는 일이에요. 오늘 내용은. 그죠? 그래서 자, 너 뛰지 마. 너 뛰면 밑에 사는 아저씨가 올라오실지도 몰라 하는 얘기를 영어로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The man downstairs may come up 이 표현을 엄마가 직접 조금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예 통째로 문장을 암기를 하시고요. 아이들이 쿵쿵 뛸 때 Oh, please don't make a loud noise 이 표현도 사용해 주시고요. 아이가 왜요? 라고 물어봤을 때 The man downstairs may come up 하고 직접 영어로 얘기를 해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이 참 재밌었어요. 저는 이게 일상생활에서 저는 진짜 늘 있는 일이거든요. 매일매일 저희 아이한테 뛰지 마, 밑에 아저씨가 올라오실지도 몰라. 네가 시끄러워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요거는 오늘 내용은 아이랑 같이 역할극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공룡 분장이나 토끼 분장을 해주시면 더 좋아하겠죠. 해가지고 요거 엄마랑 같이 대본처럼 네가 요거 하면 엄마가 요거 할게. 네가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가 이렇게 얘기할게. 역할극 놀이를 아이와 함께 우리 나나와 함께 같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